사람들 때문에 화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나 오늘 한 거의 여러분하고 한 거의 10분 동안 화낸 것 같은데요. 구체적인 계획을 갖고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다소 즉흥적으로 움직입니다. 네. 갑자기 혼자 괜히 영화 보러 가고, 갑자기 속눈썹 붙이러 가고, 나 막 그래. 갑자기 책 사러 가고, 나 좀 그래. 즉흥적인 거 좋아해. 찍찍찍찍. 선명하게 일렁이던 그것은 웃으며 속삭였다. 오늘 레슨 받을 때 피아노 쌤이 잘한다고 뒤에 디테일 더 잡아주셨거든요. 근데 그 디테일은 더 못하겠고요. 많이 늘었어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해볼게요. 열심히 해서 언젠가는 노래를 부르면서 피아노를 칠 수 있도록. 솔직히 잘하진 않지. 뭐 이걸 잘한다고 하겠어요. 근데 이제 처음부터 같이 들었으니까 잘해 보이는 거겠지. <laughs>
와, 많이 늙었다. 아, 늘었다.
너니? 유튜브에다 늙었다고 쓴 게 너니?
두목님 MBTI는 뭔가요?
MBTI는 INF. 오늘 해보자. 대검사 해보자. 유화각? 근데 이거 요즘 유행 좀 지나지 않았어요? 두둥 탁. 자, 우리 MBTI를 해봅시다. 무료 성격 유형 검사. 저는 무료를 참 좋아해요. 총 검사 시간은 12분 내외입니다. 혹 질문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정직하게 답변하세요. 가능하면 답변 시 중립을 선택하지 마십시오. 자, 시작할게요. 빰빰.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하기를 어려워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밤양갱이고 스트리머입니다. 비동의. 종종 주변을 무시하거나 잊어버리는 생각에 빠지곤 합니다. 그쵸. 나는 엄청난 공상가긴 해. 이메일은 가능한 빨리 회신하려고 하고 지저분한 편지함을 참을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왜냐면 제가 카톡에 1 없어지는 걸 너무 좋아해요. 순전히 호기심 때문에 행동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아니요? 에? 삼식이한테 배방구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봐서 삼식이한테 그냥 필터 안 걸치고 배방구 많이 해봤어요. 화를 많이 내더라고.
怒った？
怒ってないよ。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laughs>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뭐 어떤 면에서는, 모든 면에서는 아니겠지만 어떤 면에서는 뛰어날 수 있잖아? 적응을 잘하는 것보다 체계적인 것을 더, 아니지. 사람은 적응의 동물인데, 아니 적응을 잘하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되게 의욕적이고 활동적입니다. 아니요. 저는 타고난 집순이어가지고요. 전 집에만 틀어박혀 있는 거 좋아해요.
두둥 탁.
논쟁에서 이기는 것이 상대방을 불쾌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아니요, 절대 아니에요. 왜냐면 논쟁에서 이기는 거, 내가 아무리 말 잘해서 그 사람이 이기면 뭐해. 그 사람이 삐져서 돌아가면 난 사람 하나 잃는 건데. 집과 업무 환경이 잘 정돈.
주목받는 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아니요, 저 엄청 타고난 관종인데요? 사람들 때문에 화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나 오늘 한 거의 여러분하고 한 거의 10분 동안 화낸 것 같은데요? 보통 여행 계획은 철저하게 세우는 편입니다. 이런 건 어떻게? 철저하게 세웠는데 가면 그걸 다 없애는 건 어떻게? 철저하게 세우긴 해. 근데 가서 그걸 다 안 지켜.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행 계획만 물어봤으니까 그럼 한 이 정도? 자신의 행동에 다른 사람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에 거의 걱정... 뭔 소리지?
Take two.
자신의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떠한 영향이 주는지에 거의... 잠깐만.
Take three.
나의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 거의 걱정하지 않...
뭔 소리지?
뭔 소리지?
Take 72.
근데 처음엔 걱정 안 했다가 나중에 걱정 많이 하면 어떡해요?
어?
처음에 걱정 안 하고 막 했는데 밤에 잘 때, 아, 내가 이런 행동을 해서 사람들한테 상처받았으면 어떡하지? 이렇게 하면 어떡해요? 그 행동할 때는 생각 안 하잖아. <laughs> 너가 어떻게 알아? 내가 생각할지 안 할지 어떻게 알아요? 생각하면 방송을 안 켤걸요. 상대방이 이메일을 재빨리 회신하지 않을수록. 맞습니다. 그 사람이 제 카톡 빨리 안 읽고 답장 안 해주면 제가 보낸 거 먼저 읽고 계속 읽으면서 고민해요. 내가 뭐 잘못했나? 왜 자꾸 안 읽지? 내가 말 실수했나? 막 이래요. 부모로서 자녀가 똑똑하기보다는 착하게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네. 왜냐면 난 똑똑한 나쁜 애보다 착한 멍청이가 좋아요.
두둥 탁.
꿈이 현실 세계와 사건에 중점을 두는 경향이 있습니다. 맞아, 나 그런 적 있어. 정말 일면식도 없는 선배 오빠랑 사귀는 꿈을 꿨어? 그러면은 괜히 그 오빠가 신경 쓰여. 막 괜히 설레고 막 그런다? 좀 그래. 막 두근두근해. 금방 새로운 직장 사람들과 어울리기 시작합니다. 네, 어울리기 시작하긴 해요. 겉으로. 근데 속 깊이는 잘 못하는 것 같아요. 본인의 감정을 제어하기보다 감정이 지배되고 한다. 네, 새벽 감성 개오죠. 정장을 요하는 역할극 활동을 수반하는 사교 모임에 가는 걸 즐깁니다. 아, 근데 사실 사교 모임은 좀 피곤한데 차리고 드레스 입고 이런 거에 대한 환상이 있어요.
두둥 탁.
구체적인 계획을 갖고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다소 즉흥적으로 움직입니다. 네, 갑자기 혼자 괜히 영화 보러 가고 갑자기 성수스프 치러 가고 나 막 그래. 갑자기 책 사러 가고 나 좀 그래. 즉흥적인 거 좋아해. 다소 내성적이고 조용한 성격입니다. 근데 사실 화면으로 보는 저는 내성적이고 조용할 것 같진 않지만 실제로 저를 봤을 때 보기와는 좀 다르네? 되게 조용하다 이럴 수 있어요. 왜냐면 제가 낯을 굉장히 많이 가려요. 진짜. 사업을 하는 경우 충실하지만 실직을 못 내는 직원을 해고하기. 네. 저는 사실 쓴소리를 못해요. 그러니까 누구랑 치고받고 싸워도 내 바운더리에 있는 사람을 내보내지 못해요, 쉽게. 그 사람이 나가겠다 하지 않는 이상 내가 내 바운더리에서 내쫓지 못해. 전남친 욕은 개잘하던데 전남친은 지가 나간 거니까.
중요한 결정을 내려 할 때 일반적으로 가슴보다 논리가 더 중요합니다. 아니요? 사람은 가슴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가슴이 뜨거워야 움직이는 거예요. 동기는 가슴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두둥 탁.
친구가 어떤 일로 슬퍼할 경우 문제를 처리하는 방법을 제시하기보단 정신적인 지지를 제공하곤 합니다. 네. 근데 저도 제가 슬플 때 친구가 야, 너 만약에 이런 일이 있을 때 변호사를 찾아가봐. 누구 찾아봐. 이렇게 해결하기보다는 야, 너 어떻게 너무 슬프겠다. 아, 어떡하냐. 이렇게 정신적인 지지가 있는 친구가 더 좋아요. 내가 문제 해결 방법을 몰라서 무너져 있는 게 아니거든. 나는 그냥 심신이 힘든 거야. 나는 공감을 바라는 건데 그냥 현실적으로 때리기만 하면 그게 더 힘들어. 일정표를 만들어 잘 지킵니다. 일정표는 잘 만들어요. 일정표는 매일매일 저녁마다 잘 세우지만 그 다음에 다 뭉개져. 종종 물건을 제자리에 두지 않습니다. 오. 근데 이게 제자리일 수도 있잖아.
응, 아니야.
스스로 정서적으로 매우 안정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내 정서가 스스로 안정되어 있다고 내 스스로 생각하면 되는 거 아니야? 나는 그렇게 생각해. 나는 우울증 없고 이감성으로 노래하고, 하지만 나는 때때로 행복하고 맛있는 거 먹고 나는 좋아. 매우까지는 모르겠어. 그렇지만 안정돼 있다고 생각은 해. 대체로 상상보다는 경험에 더 의존하는 편입니다. 근데 나는 가끔씩 상상을 더 좋아하긴 해요. 왜냐면 길을 가도 실패하더라도 내비를 잘 안 보고 가는 경향이 있긴 해요. 그래서 20분 걸릴 길을 1시간 반 걸려서 간 적도 있긴 해.
길치특이네.
여행하는 걸 <laughs> 좋아한다고 해주면 안 될까요? 방에 사람들이 가득 찰 경우 방의 중앙보다는 벽 가까이 자리합니다. 난 벽이 너무 편해. 엘리베이터에 가도 모서리가 그렇게 편하고, 중앙 가면은 좀 부담스러워. INFP. 아, 정확하네. 또 봐도 저는 INFP입니다. 빠빰.
이제 인프피 특징 검색해서 본인과 맞는지 확인해보면서 호들갑 떨어보자.
인프피 특징? 꺼무이키에 있어? 보자 보자. 상처를 쉽게 받는 편이며 본인 스스로를 센스 있는 위선으로 포장하며 <laughs> 이득을 취하는 영약함, 윗사람한테 아부하는 능력. 나한테 이득이 되는 게 뭐야? 나 지금 두들겨 맞는 거잖아. 본인의 권리가 침해당했을 때 용감하게 화를 낼 줄도 아는 강인한 성향이 있다. 이거 나 두들겨 맞는 거 아니야 지금? 다만 INFP 본인의 가치관을 공격받거나 정말 싫어하는 일을 당했다면 그 상황에 한해 공격적인 모습을 보일 수... 야, 이게 바로 싸패 아니야?
그게 나야.
자, 계속 해볼게요. 마음속으로는 예민하지만 겉보기엔 약간 개성파스럽고 상당히 친절하며 부드럽고 동글동글. 왜 여기서까지 동글동글해야 되죠?
두둥 탁.
어울리는 직업을 보자. 적성 분야. 야! 상상도 못할 전개. 각종 예술 및 디자인 분야, 인터넷 커뮤니티 관리자, 유튜버, 스트리머. It's me!
마리오.
나는 정말 전직을 잘한 거야.
반무씨 사실 지금 직업 천직으로 밝혀져 충격.
두둥 탁. 아이, 좋습니다. 아이, 즐거웠어요. 나도 사실 내가 이거를 한 지 얼마나 안 됐지만 내가 이걸 너무 잘 맞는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 그대들과 나는 아마도 천생연분이랄까?